자, 저희는 집 근처에 있는 또 스시집을 발견해가지고 여기 회전 스시집인데 스마트폰으로도 이렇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 지점은.
입맛이 초딩이어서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새우가 안 보이네. 일단은 가장 잘 먹을 수 있는 게 새우거든요. 근데 새우가 안 보이네요. 거의 처음 먹는데? 이거는 좋아하는 거 있네요, 여기에.
나중에.
이거 시켜야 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깜빡 이게. 같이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5잔 먹고 나면 여기에 5그릇을 넣으면 여기 위에 있는 갸차 같은 걸 할 수 있나 봐요. 여기는 물을 뜨는 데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 아마다레. 이거 맛있어요. 새우고요. 아마다레.
와. 차무시로 해서 이제 많이 먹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 보면 안에 막 뭐가 있거든요. 새우도 있고.
이거는 오니언 사몬이라고 해서 연어에다가 양파에다가 마요네즈 보통 해주는데, 나 마요네즈 밑에 들어가 있네요. 파인데 이게 아마 도미일 거거든요.
좀 굵게 썰은 것 같아.
여기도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구라고 하는데 이거 처음 봤거든요. 처음 봐서 이제 한번 먹어보려고요.
맛있어. 아기는 원래 익혀 먹어야 되는데.
그냥 찜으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위에 있는 거 이거 맛있다. 내장 같은데. 아, 이 양파 진짜 많다.
어?
양파가 진짜 많아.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지? 이거는 지느러미 엔가입니다. 이거는 에비를 템푸라로 해서 에비텐이라고 하는데 주인이 좋아해요. 괜찮네.
맛있다. 진짜 커요. 진짜 맛있어.
제가 스시 보면 제일 싫어하는 게 이런 건데 이런 거 주문했네요. 맛있답니다. 평을 해주세요. 저 이런 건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네기토로 해서 시켰습니다. 이거는 굴입니다. 이게 방어고요. 이 정도 크기면 원래 이게 이꾸라요. 저번에 우리 영상 때 이꾸라 만든 거 있었죠?
와, 작긴 작다. 이쿠라가. 그때 북해도에 먹은 거 진짜 크던데, 맞지?
맞아. 근데 그 건데 이거 뭔지 모르는데 이게 정소 같은 거.
네.
이게 지중해 무슨 오토로라고 하는데요. 계란말이. 밥 없이 계란말이만 주문했어요. 제일 맛있죠.
맛있어?
맛있어, 먹어.
네.
구운 아부리치즈 새우고요.
이거 말고 육회.
이거는 참치 육회래요. 지금 살짝 배가 불러서 봤는데 총 16접시 정도 먹었다고 하네요. 이제 나중에 이거를 여기 넣어서 저희 뽑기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는 우나기 스시인데 이거 220엔이거든요.
시원하게 맛있다.
맛있나? 맛있대요, 우나기. 이번에는 아부리 사몬. 약간 겉에만 익히는 사몬인데 이번에는 카니미소라고 해서 대게 내장을 시켰네요. 마지막 메뉴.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뭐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 조개 그 이빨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저희는 저 가차를 한번 해볼 겁니다. 꽝도 있다고 하니까 뭐 여기 귀멸의 칼날인지 뭔지 애기들이 좋아하는 지금 그거라고 하거든요. 게임을 시작하겠습니까? 예. 하나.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아, 꽝인 것 같은데? 꽝이 떴네요.
야,
오, 잘렸다, 잘렸다. 아, 뭐야.
꽝이고요.
장난치. 이거 저번에 딴 거는 진짜 대단한 거였네요. 제가 10접시인가 먹고 바로 땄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우리 다음에 앉은 사람들 걸릴 것 같아. 데이터를 쌓아놨으니까. 그러니까 뭐 다 꽝 걸렸는데 나갈 때 계산하니까 또 이거 뭐 고르라고 해서 칼렌더를 주네요.
끊기는 거 아니야?
지나가다가 뭐 이상한 음료수에 고기 같은 게 들었게 놀래서 봤는데 다시 파는 기계네요. 이거 보면은 아고다시.
안, 아고다시? 어느 국이야?
아고가 그거 아니야?
이거 턱, 턱, 턱. 근데 무슨 국인지 안 알려주네.
시로다시도 있고 이렇게 딱 판매하고 있네요. 진짜 신기하네.
각성 같기도 하고.
일본은 좀 이런 게 많다고 들었긴 한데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다.
이거 처음 봤는데, 나.
집에 와서 한번 펼쳐봤고요. 보니까 전혀 뭐 모르겠지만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있겠죠.
이거 이번에 꺼내보는 스시값을 공짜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뭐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우리가 보내줄 수도 있지.
어디 만들까 그거?
착불, 착불로.
뭐라고?
아, 여기 쿠라스시랑 콜라보 이렇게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550엔 하더라고요, 하나에. 그래서 이거를 지금 남편이 씻어왔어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 가격이면 550엔. 한 6,000원 정도 하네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충동 구매한 오로라 컵이고요. 와인 대신해서 제가 알코올 쓰레기라 가지고 웰치스 포도와 함께 먹기로 했습니다.